안녕하세요. 인천 개인택시 매매 전문 선영상사 조명호입니다. 오늘 영상은 개인택시를 준비 중이거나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한 번은 알고 가셔야 할 내용입니다. 바로 택시 사업구역 위반과 장기정차 여객유치인데요. 현장에서 이런 말씀 정말 많이 하세요. 나는 그냥 손님 태우고 운행했을 뿐인데, 또 나는 카카오 콜 떠서 갔을 뿐인데, 근데 이런 상황에서 과징금, 과태료, 심지어 영업정지까지 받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디까지가 합법인지 또 어디까지가 위반인지 실제로 어떻게 단속이 되는지 딱 정리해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개인택시는 양수 후 사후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단순히 매매 계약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개인택시 공제조합 보상 30년, 인천지부장 정년퇴직 경력으로 사고 예방, 사고 처리, 보상 상담, 보험료 관리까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택시는 구역 여객자동차 운송사업입니다. 즉 지자체별로 정해진 사업구역 안에서만 영업을 해야 합니다. 인천 개인택시는 인천 시내 전역, 영종도 여기까지가 사업구역이고요. 강화나 옹진군은 행정구역상 인천이지만 사업구역이 아닙니다. 또 서울은 광명시는 통합사업구역이고 위례신도시는 공동사업구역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위반 시 처분이 크기 때문에 꼭 알고 있어야 합니다. 사업구역 위반은 1차 40만원, 2차 80만원, 3차 160만원 과징금이 나오고요. 장기정차 여객 유치는 과태료 20만원인데 횟수에 따라 영업정지, 자격 취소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여객 유치는 차 세워놓고 호객행위 하는 걸 말하는데요. 사업구역 밖에서 5분 이상 정차해 놓고 콜을 기다린 경우 사진 찍혀서 신고당하면 과태료 20만원 부과됩니다. 손님이 타는 것까지 찍히면 사업구역 외 영업으로 과징금 40만원입니다. 에이 설마 이걸로 걸리겠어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최근에 제 고객분들 중에 두 분이 과태료 처분을 당했습니다. 한 분은 인천공항이나 서울 등 장거리 위주로 영업을 하는 분인데 신세계백화점 부근 골목길에 정차하고 있었답니다. 14시 29분부터 14시 35분까지 6분간 대로도 아니고 골목길에 정차하고 있었는데 사진 찍히고 신고를 당한 겁니다. 장기정차 여객 유치로 과태료 20만원 부과받았습니다. 작년에도 두 건이 걸렸는데 콜대기가 아니라 화장실 다녀왔다 이렇게 위견 제출을 했지만 불처분은 아니고 10만원씩 감면받은 적도 있었고요. 또 한 분은 김포에서 신고당한 건데요. 손님 태울 목적으로 장기 정차한 적도 전혀 없고 휴대폰 놓고 간 손님이 있어서 기다리느라고 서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때 찍힌 건지 모르겠다 할 정도로 이렇게 신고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분은 장기정차 여객 유치도 아니고 사업구역 외 영업으로 40만원 과징금이 나왔습니다.
5분 지나서 손님 태우는 걸 사진 찍힌 건지 구체적인 내용은 없이 통보서만 왔기 때문에 알 수는 없는데요. 특히 김포는 사업구역 위반 포상금제 운영 중입니다. 한 건 신고 시 10만원, 최대 1인당 100만원까지 포상금을 주고 있습니다. 23년에 3명이 21건 신고를 한 사례가 있었고요. 거의 포상금 노리고 전문적으로 하는 거죠. 승객도 서울 간다 하고 타고서는 김포 관내에 내리고 영수증 받아서 사업구역 위반으로 신고하는 사람도, 아니 뭐 놈이죠. 사람 그런 놈도 있었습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제가 웬만해선 욕을 안 하는데 이런 놈은 진짜 욕먹어도 싸죠. 어떤 게 사업구역 외 영업에 해당되는지, 장기정차 유치는 어떤 건지 정확히 알고 있어야 모르고 위반해서 처분받는 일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여객법 시행규칙 10조 제7항에 보면은 택시운송사업자가 다음에 해당하는 영업을 하는 경우에는 해당 사업구역에서 하는 영업으로 본다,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을 명시하고 있는데요. 첫째, 해당 사업구역에서 승객을 태우고 사업구역 밖으로 운행하는 영업. 당연히 인천택시가 인천에서 서울, 부산, 수원까지 갈 수 있죠. 거부해도 승차 거부는 아닙니다. 두 번째, 해당 사업구역에서 승객을 태우고 사업구역 밖으로 운행한 후에 내 사업구역으로 돌아오는 도중 사업구역 밖에서 승객을 태우고 해당 사업구역에 내리는 일시적인 영업. 말이 좀 복잡하죠. 쉽게 말하면은 인천택시가 손님 태우고 서울 갔다가 인천으로 돌아오는 길에 인천이 행선지인 손님이 있으면 태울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 아주 큰 문제가 있는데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허용된 승차대를 이용해서 해당 사업구역으로 가는 여객을 운송하는 영업. 이런 승차대는 공동사업구역 외에는 없다고 봐야죠. 이 외에는 불법 영업인데요. 유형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째, 타 사업구역에서 내 사업구역이 아닌 다른 사업구역으로 가는 손님을 태우면 사업구역 외 영업으로 과징금 40만원 처분됩니다. 인천택시가 손님 태우고 서울 가서 인천이 아닌 서울 시내나 수원 등 다른 도시로 가는 손님을 태우는 경우이죠. 두 번째, 시외에 갔다가 귀로 중에 경로를 벗어나서 손님을 태워도 위법입니다. 카카오가 콜을 준다고 합법 아닙니다. 귀로 경로를 벗어나서 좌회전 했다거나 우회전 했다거나 손님 승차 지점까지 거리가 있다면 이것도 위반에 해당이 됩니다. 세 번째, 빈차로 다른 사업구역으로 가서 내 사업구역으로 오는 손님을 태워도 안 됩니다. 지인이나 가족도 포함이라고 하는데요. 글쎄요, 가족은 좀 그렇지 않나요? 내 자녀들이 서울에서 밤늦게 아빠 데리러 와 할 수도 있잖아요. 가족인지 손님인지 확인할 수 없어서 그렇겠죠. 가족이면 미터기도 안 켰을 거고 또 요금도 안 낸 걸로 소명이 안 되는 건지 현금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엄격히 적용하는 건데요. 가족이란 거 소명이 확실히 되면 이것까지 처분하진 않겠죠.
또 인천에 거주하면서 서울택시 하시는 분들 있죠. 서울로 출근하면서 카카오콜 받는 행위도 사업구역 외 영업에 해당이 됩니다. 자, 네 번째, 손님 태우고 타 사업구역으로 갔으면 승객 하차 후 5분 안에 내 사업구역으로 복귀해야 합니다. 골목이든 어디든 5분 이상 정차하고 있다가 사진 찍히면 장기정차 여객유치로 과태료 20만원입니다. 실제 앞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20만원 부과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5분 초과 후 손님이 타는 것까지 확인이 되고 신고 당하면 사업구역 외 영업으로 과징금 40만원 받게 됩니다. 5분 초과 후에는 내 사업구역이라는 손님 요청이 있어도 다른 차 이용 권유하고 빈차로 되돌아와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이해되나요? 타 사업구역으로 갔으면 그냥 돌아오란 얘기입니다. 사업구역 밖에서 통상 5분 이상 정차하고 있으면 위반이라고 판단합니다. 어떤 법에도 5분이라는 거는 없어요. 국토부 해석과 단속 관행상 이렇게 봅니다. 예를 들어 화장실 가려고 또 담배 한 대 피우느라 밥을 먹을 수도 있죠. 이런 이유로 5분을 초과해서 정차하고 있었다. 식당 영수증이 있다거나 이렇게 소명하지 못하면 과태료 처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사업구역 외 영업이나 장기정차 여객유치가 자주 단속이 되는 지역이 있는데요. 김포 구래역, 부천 북부역, 상동역, 홍대, 강남, 역삼, 이태원 등이 자주 단속이 됩니다. 처분 사전통지서에 유견조치를 하라고 오는데요. 앱미터기나 팀스에 운행 기록이 다 남기 때문에 요즘 거짓말이 통하지가 않습니다. 또 소명할 수 없어서 억울하게 과태료 처분 받는 경우도 생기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업구역 위반과 장기정차 여객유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객관적인 사실만 전해드렸는데요. 한편으론 과도한 단속이고 이해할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단속 내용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단속청에서는 지역택시 여권 보호를 위한 불가피한 제도라고도 합니다. 여러분은 현재 사업구역 위반 단속에 대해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곧 설 명절인데요. 안전운전 하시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조명오의 세이프카였습니다.